사 학년 일 학기 수학 육 단원 규칙찾기 백사십이 쪽, 백사십삼 쪽입니다. 규칙적인 계산식은 어떻게 찾을까요? 인데요. 이번 시간에는 달력이 나왔어요. 처음에. 네, 이런 달력과 뭐 이런 책 번호, 이런 배열에서 규칙적인 계산식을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우리 달력에서 두 번째 주와 세 번째 주에 있는 수의 배열에서 규칙적인 계산식을 한번 찾아보기로 했는데요. 자, 첫 번째입니다. 수의 가로 배열에서 규칙적인 계산식을 찾아보세요 라고 되어 있어요. 자, 가로 배열인데요. 가로 배열은 이쪽 방향이겠죠, 그쵸? 자, 이쪽 방향으로는 어떤 규칙적인 계산식을 찾을 수가 있었나요? 자, 예시를 보면요. 자, 팔 더하기 일은 구라고 되어 있습니다. 팔 더하기 일은 구. 옆으로 한 칸 가니까 일이 늘어났죠. 당연하죠. 다음 날이니까. 구 더하기 일은 십입니다. 그쵸? 어? 그렇게 봤을 때 오른쪽으로 간다면 계속 일씩 늘어나고 있죠. 십 더하기 일은 십일, 십일 더하기 일은 십이 쭉쭉쭉 늘어나고요. 그 다음에 이쪽도 일씩 쭉 늘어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규칙적인 계산식 찾아보면요. 십 더하기 일은 십일, 뭐 십일 더하기 일은 십이 이런 식으로 한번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수의 세로 배열인데요. 자, 수의 세로 배열에서 규칙적인 계산식을 찾아보세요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우리 요 이 주차와 삼 주차만 봤을 때 이야기예요. 자, 그러면은 우리 예시를 봤을 때 십오 빼기 팔은 칠이라고 했습니다. 십오 빼기 팔은 요렇게 뺐는데 칠이래요. 칠을 빼면 팔이 되고요. 그럼 십육 빼기 구는 얼마인가요? 네, 그렇죠. 칠이죠. 십육 빼기 구, 구도 칠, 십칠 빼기 십도 칠, 십팔 빼기 십일도 칠. 그렇죠? 어? 위아래로 갈 때는 칠씩 작아지거나 이렇게 하면 칠씩 커지겠죠. 그렇죠? 네, 좋습니다. 그러면 같이 써볼 수 있겠죠? 십육 빼기 구는 칠, 그리고 십칠 빼기 십은 칠, 십팔 빼기 십일은 칠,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러고 보면요. 네, 이게 뭐 굳이 계산식이라서 보는 게 아니라 우리가 그냥 달력을 보면 자연스럽게 알 수 있는 것들이 규칙으로 되어 있는 거를 알 수가 있어요, 사실은. 자, 일요일에서 월요일 며칠 차이예요? 하루 차이죠. 그러니까 하루 옆으로 갈 때, 가로로 갈 때는 하루씩 늘어나는 거니까 어, 일씩 더해지는 결과가 나오겠죠. 그 다음 일주일은 며칠인가요? 네, 칠 일입니다. 그쵸? 그러니까 위아래로 내려갈 때는 칠 차이가 나는 거겠죠. 그쵸? 그래서 우리가 달력을 볼 때, 어, 그냥 칠을 더하면 일주일, 일을 더하면 다음날 이런 식으로 알 수가 있었고, 있고요. 그리고 십사를 더하면 이 주 뒤가 되겠죠. 이런 식으로 달력의 날짜를 계산해 보는 것도 뭐 좋겠습니다. 자, 선생님이 예를 들어서 지금 선생님이 이 수업 찍고 있는 날이요. 이천이십일 년 유월 이십팔 일입니다. 그렇다면은 일주일 전은 며칠이었을까요? 라고 물어봤을 때 칠을 빼면 돼요. 그럼 바로 유월 이십일 일이 되겠죠. 이런 식으로 생각해 보면 좋겠죠. 네, 좋습니다. 그럼 백사십삼 쪽으로 넘어가 볼 건데 선생님이랑 함께 하기 전에 여러분 이 번이랑 삼 번 해결한 다음에 돌아오도록 합니다. 네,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번 규칙적인 계산식을 찾아봅시다. 달력에 색칠된, 어, 요 방향에서 규칙적인 계산식을 찾아보세요 라고 되어 있는데 지금 계산식 만들어진 거 보면은 일 더하기 십칠은 구 곱하기 이, 일 더하기 십칠은 구 곱하기 이, 그리고 이 더하기 십팔은 십 곱하기 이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자, 일 더하기 십칠 몇인가요? 네, 그렇죠. 십팔이죠. 이게 같다. 뭐랑? 구를 두 번 곱한 거랑 구 곱하기 이 몇인가요? 구, 이, 십팔. 네, 십팔 둘 다 똑같은 거죠. 그 다음 이 더하기 십팔은 몇인가요? 네, 그렇죠. 이십입니다. 그 다음 십 곱하기 이는 네, 이십입니다. 그래서 이십이랑 이십은 같다. 이렇게 하면 되겠는데, 아, 그러면 이런 규칙 우리 알아낼 수 있겠죠. 지금 맨 위에 있는 거랑 맨 아래에 있는 걸 더하면 가운데 있는 걸 두 번 곱한 거랑 마찬가지다. 맞죠? 그러면 뭐 삼 더하기 십구는 십일 곱하기 이. 그쵸? 삼 더하기 십구 몇인가요? 네, 이십이인데 십일 곱하기 이도 곱하면 이 일은 이, 이 일은 이, 이십이가 되죠? 그쵸? 맞습니다. 그 다음 사 더하기 이십은 십이 곱하기 이가 되겠죠? 사 더하기 이십은 십이 곱하기 이입니다. 자, 사 더하기 이십 몇인가요? 네, 이십사죠. 십이 곱하기 이, 십이, 이 곱하면은 이, 사, 일, 이는 이니까 이십사. 같죠? 네, 요런 식으로 규칙을 찾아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다른 걸 보겠습니다. 지워보고, 네, 요런 규칙이 있네요. 일 더하기 구는 십칠 빼기 칠. 어, 일 더하기 구는 십칠 빼기 칠. 그쵸? 이 더하기 십은 십팔 빼기 육. 어, 그러면은 그대로 써볼게요.
자, 삼 더하기 삼 더하기 십일은 어, 십구, 십구 빼기 몇일까요? 칠, 육, 그러니까 오겠죠. 그 다음 사 더하기 요거 더하기 십이, 십이는 이십 빼기 칠, 육, 오, 사겠죠. 맞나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지금 칠, 육, 오, 사가 되는 거죠. 그쵸? 자, 일 더하기 구는 십이고요. 십칠 빼기 칠도 십입니다. 맞죠? 이 더하기 십은 십이고요. 십팔 빼기 육도 십이가 됩니다. 맞죠? 삼 더하기 십일은 십사고요. 십구 빼기 오도 십사가 됩니다. 사 더하기 이는 십육이고요. 이십 빼기 사도 십육이니까 어, 요렇게 규칙을 만들면 되겠죠. 요거랑 요걸 더한 게 이거 빼기 칠, 이거 빼기 육, 오, 사. 그럼 왠지 요거는 삼이 되겠죠. 십오 더하기 삼은, 아, 오 더하기 십삼은 십팔이고 십팔은 이십일 빼기 삼이니까 오, 맞는 거를 확인할 수가 있었어요. 그쵸? 네, 좋습니다. 자, 그럼 삼 번으로 가보도록 할게요. 삼 번. 규칙적인 계산식을 찾고 이야기해 봅시다 라고 되어 있는데 책 번호의 배열에서 규칙적인 계산식을 찾아보세요 라고 되어 있어요. 자, 먼저 삼백십 더하기 사백이십. 자, 여기다가 표시를 한번 해볼게요. 삼백십 더하기, 어, 잘 안 보이네요. 삼백십 더하기 사백이십은 삼백이십 더하기 사백십, 삼백이십 더하기 삼백이십 더하기 사백십입니다. 그 다음 삼백이십 더하기 사백삼십은 삼백이십 더하기 사백삼십은 삼백삼십 더하기 사백이십입니다. 삼백삼십 더하기 사백이십입니다. 어? 뭔가요? 네, 그쵸. 왠지 느낌에 이거 두 개 더한 거랑 이거 두 개 더한 게 같고, 그쵸? 이거 두 개 더한 게 같고, 이거 두 개 더한 게 같고, 즉 교차하면서 더한 두 개 책의 끼리의 합이 같다는 거죠. 자, 이렇게 X자로 교차했을 때 그럼 사백삼십 더하기 삼백사십은 사백사십 더하기 삼백삼십이 되겠죠. 이런 식으로 어떤 느낌인지 알겠나요? 네, 좋습니다. 그러면은 한번 규칙을 써보면은 어, 사백삼십 더하기 삼백사십, 사백삼십 더하기 삼백사십은 그 다음 사백사십 더하기 삼백사십이겠죠. 삼백삼십이겠죠. 사백사십 더하기 삼백삼십이 되고요. 그 다음 한 이쯤에서 맞춰볼까요? 사백칠십 더하기 사백칠십 더하기 삼백팔십은 사백팔십 더하기 삼백칠십이 되겠죠. 이런 식으로 봐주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한번 볼게요. 두 번째 규칙은 어떤 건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백십 더하기 사백이십 더하기 삼백삼십. 자, 보자. 오백십 더하기 사백이십 더하기 삼백삼십. 왠지 느낌이 오죠? 요렇게 교차했을 때, 그 다음 오백삼십 더하기 사백이십 더하기 삼백십, 오백삼십 더하기 사백이십 더하기 삼백십. 아, 세 개짜리도 교차해서 가면 되겠구나. 그쵸? 오백이십 더하기 사백삼십 더하기 삼백삼십, 오백이십 더하기 사백삼십 더하기 삼백사십, 요렇게 내려왔을 때, 자, 그 다음 오백사십 더하기 사백삼십 더하기 삼백이십, 이렇게 X자로 네, 되는 거를 알 수가 있겠어요. 자, 그러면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 예를 들어서 사백사십을 기준으로 뒀을 때는, 자, 교차하는 거겠죠. 오백삼십, 삼백오십. 그래서 오백삼십 더하기 사백사십 더하기 삼백오십은 오백오십 더하기 사백사십 더하기 삼백삼십이 되겠죠. 오백오십 더하기 사백사십 더하기 삼백삼십이 될 거고요. 그쵸? 그 다음 또 다른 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좀 멀리 가는 걸로 해볼게요. 사백팔십을 기준으로 했을 때 오백칠십 더하기 사백팔십 더하기 삼백구십은 오백칠십 더하기 사백팔십 더하기 삼백구십은, 자, 그 다음 오백구십, 사백팔십, 삼백칠십이 되겠죠. 그쵸? 오백구십 더하기 사백팔십 더하기 삼백칠십이 되겠습니다. 자, 요런 식으로 해주면 될 것 같아요. 자, 규칙들을 보면요, 약간 교차하면서 X자로 지나가면서 이제, 어, 규칙을 만들어 나갔는데요. 이런 식으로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수학 백사십이, 백사십삼 쪽 같이 해봤고요. 익힘책 팔십팔 쪽, 팔십구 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